안녕하세요. 이지스윔 장훈쌤입니다. 오늘은 배영 물잡기 배워볼게요. 영상 보시고 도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 손을 사선 아래 방향으로 내려주세요. 그 다음 팔꿈치를 고정하고 손을 어깨 위치까지 가지고 오세요. 그 다음 팔꿈치를 몸통 쪽으로 가까이 가지고 오면서 팔 전체로 물을 밀어주세요. 발 뒤꿈치 방향으로 밀어준다 생각하세요. 힘을 쓸 때는 팔이 몸통이랑 가까이 올 때 힘을 쓰는 거지, 여기 물 잡는 구간에서 힘을 쓰면 어깨 부상당해요. 손바닥 면이 뒤쪽을 향했을 때 힘을 써야 앞으로 나아가요.
자, 우리 배영 물잡기 할 때 어깨 올려서 손 올라간 다음에 손을 뒤쪽으로 너무 뒤쪽으로 손 내려가면 이 어깨가 다칠 수가 있어요. 그게 아니라 손 놓은 다음에 살짝 사선 바깥쪽에 있는 걸로 이렇게 그리고 밀었을 때 사선 이쪽, 다시 한번 머리 올리고 사선 이쪽으로 팔을 찔러 넣으셔야 돼요. 그래서 여기 있는 물을 내가 가지고 올 때까지 이 팔꿈치가 기다려줘요. 물 잡은 팔꿈치가 이렇게 아니라 물 잡아오는 동안 팔꿈치가 기다려야 돼요. 이 손이 어깨선까지 올라온 다음에 이 팔꿈치와 손 전체면으로 내려주면서 팔꿈치가 몸쪽 붙어주면서 내려주면서 마지막 끝까지 밀어주는 걸로 다시 한번 하나, 둘, 셋. 다시 하나, 둘, 셋. 근데 선수들 보면은 워낙 습관이 잘 돼서 여기서부터 바로 둘 넘어가는 선수가 있는데 일반인들은 굉장히 힘들어요. 그냥 물잡기를 같이 편하게 손을 내려주는 물잡기를 이용해서 편하게 물을 가지고 온 다음에 마지막 내 손바닥으로 이 발 뒤꿈치 방향까지 물을 밀어낸다고 보시면 돼요.